추석 때 하루 빠지는 거 보강 이렇게 5시, 5시에 할 거야. 다음 주는 월수 5시에 와야 돼. 알았지?
5번, 8번, 10번.
5, 8, 10이랑 아까 3 있었지? 3, 5, 8, 10.
9번이요.
9번. 지금 롤의 정리 통과 못한 사람이 미나, 태용이, 소율이. 이렇게 세 명은 쉬는 시간에 다시 시험 보면 된다. 롤의 정리 외워서. 자, 3번부터 한번 해볼게. 자, 3번의 limit x는 1로 가까이 갔을 때 x제곱 마이너스 1, fx 마이너스 f1 요게 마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limit h는 0으로 가까이 갔을 때 h분의 f1 마이너스 2h 마이너스 f1 플러스 5h의 값이 궁금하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오늘 숙제는 주태 오답노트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준 프린트 그거 워크북 도함수의 활용, 그게 80문제인데 이제 끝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신 대비 교재 다 나눠줬지? 다 받았지? 내신 대비 교재 1번부터 25번까지 풀어놓는다. 이렇게 숙제. 내신 대비 교재 별로 안 어려워. 그래서 쭉쭉 풀어야 돼. 너네는 아마 400 몇 문제까지 있을 거야. 알겠지? 그거 이제 다 끝내면 돼. 자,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 얘 봐봐. 얘는 지금 x제곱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이 밑에 x가 있어야 되고 얘 밑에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돼. 얘 똑같고 얘 똑같아야 된다 라고 얘기했어. 미분계수 할 때는. 그러면 여기에다가 x 플러스 1을 붙여주는 거야. 왜냐면 이거 두 개를 곱했을 때 얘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통째로 뭐가 되냐면, 얘 통째로 뭐 돼, 미나야?
F prime.
크게 안 들려. F prime.
1.
F prime 1에 여기다 1 넣어주면 곱하기 2분의 1. 요게 마일이야. 그럼 F prime 1은 마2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요거 하나가 나오고, 이제 얘를 정리를 해주는 거는 여기에 f1-2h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 빼기 f1을 해줘야 되고, 여기다 플러스 f1을 해주면 원래 식의 변함이 없구나 라고 생각해 줄 수 있지. 그럼 limit h는 0으로 가까이 갔을 때 h분의 f1-2h의 빼기 f1, 그 다음 마이너스 limit h는 0으로 가까이 갔을 때 h분의 f1 플러스 5h 빼기 f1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2가 있으면 여기도 마이너스 2를 붙이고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5가 있으니까 여기 5 붙이고 나서 여기 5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야. 되고 있지? 그러면 내가 얘는 통째로 마이너스 2 f prime 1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통째로 마이너스 5 f prime 1이 나와. 그럼 마이너스 7 f prime 1이다? 이렇게 될 수 있어. 여기다 마이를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에 14가 답이었다. 이렇게 해주면 돼. 이게 3번. 넘어가서 이제 5번으로 가볼게. 5번 문제 봐봐. 자, 우리는 구간 마이 콤마 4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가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했어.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 구간은 마이부터 4까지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는 마일부터 따지면 되는 거야. 마이는 지금 포함하지 않고 있는 거야. 그럼 마이를 봤는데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 그래서 얘는 연속이야. 근데 선생님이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는 뾰족점이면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었어. 그래서 우리는 x는 마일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어. 자, 마찬가지로 x는 0을 봤어. 그럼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도 같고 뾰족점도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미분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마찬가지로 이제 x는 1을 봤더니 좌극한은 0인데 우극한은 0이 아니야. 그럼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달라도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었어. 그래서 1이 추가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줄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2를 봤어. 그럼 x는 2였을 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은 같지만 여기 뾰족점이 나와. 그래서 x는 2가 추가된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x는 3을 봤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지만 여기서 뾰족점이 나왔기 때문에 3에서도 미분 가능하지 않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4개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4개가 답이었고, 이제 넘어가서 8번으로 가볼게. 8번 문제 봐봐. 자, 우리는 f'1의 값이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했어. 곱에 미분한 다음에 1 넣어주면 끝나는 거야. 그럼 얘를 곱에 미분해주면 앞에 거를 미분하면 1이 나와. 그래서 뒤에 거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시켜주면 2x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거기에다가 1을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1-2 써주고 플러스 1 넣어주면 3, 1 넣어주면 2 이렇게. 그럼 마1 플러스 6 해주면 되는 거니까 답은 5였다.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이제 9번으로 가볼게. 9번 문제 봐봐. 자, 9번은 지금 fx다 라고 하는 애가 4x-3의 세제곱이래. 근데 우리가 구해주고 싶은 건 limit x는 2로 가까이 갔을 때 x-2, 2fx-xf2 요거를 구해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더럽게 나왔을 때는 0분의 0꼴 이게 되니까 뭐 사용하면 된다고 했어? 로피탈 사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얘를 미분을 시켰어. 그러면 1이 나와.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미분을 시켰어. 그러면 2f'(x인데 x는 2로 가까이 가는 거니까 2를 넣어주면 돼. 그 다음에 얘를 미분을 시켜주면 x고 얘는 숫자야. 그러면 f2만 나오는 거야. 그래서 빼기 f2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린 결국 이걸 구해주면 돼. 그러면 f2를 먼저 구해줘 보면 f2는 4, 2, 8에다가 3을 빼주면 5의 세제곱. 5의 세제곱은 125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어. 그 다음 이제 얘를 미분을 시켜줘 볼 거야. 얘를 미분시켜주면 f'이다 라고 하는 거는, 자, 요거 이렇게 앞으로 보내라고 했어. 3 앞으로 보내면 3 써주고 4x-3의 제곱이 돼. 그리고 나서 속미분 해줘야 돼. 얘를 미분을 시켜주면 4가 나와. 그래서 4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런 다음에 x에다 2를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f'이다 라고 하는 애는 3 써주고 4, 2, 8에다가 5, 25에다 곱하기 4. 그러니까 얘는 4, 5, 20에다가 300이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우린 이제 여기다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 300 넣어주면 600이야. 600에다 125를 빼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475가 답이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이게 9번이고 넘어가서 이제 10번으로 가볼게. 자, 얘가 1,3을 지나고 접선의 기울기가 2일 때 p제곱 플러스 q제곱의 값이 궁금하다.
자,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여기 있는 x 좌표를 미분을 시켰을 때 1 넣어주면 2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돼. 일단 가장 먼저 1,3을 지난다고 했잖아. 그럼 1,3을 대입해주면 되지. 그러면 3은 2-p 더하기 q-1. 그럼 p-q다 라고 하는 애는 마2다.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을 거야. 자, 이게 첫 번째 식. 그 다음 이제 얘를 미분을 시켜줄 거야. 얘를 미분시켜주면 6x제곱 마이너스 2px 플러스 q. 거기다 1을 넣어줘. 그럼 6 마이너스 2p 플러스 q는 2. 이거 두 개 연립해주면 pq 나오지. 계산은 오답노트에서 확인할게. 자, 끝났고 이제 워크북 질문해보자.
24번이요.
24번, 또 20번,
20번이요.
27번이요.
27번,
23번이요.
23번,
47번이요.
47번.